77일 29주.
뿅!
이런 거 입혀놓으면 진짜 고급지겠다, 시골에서.
어, 어.
<laughs> 진짜 사고뭉치 남편 어쩌죠? 저 웃는 웃음소리도 지금 얄미워. 잠깐만, 나 임신한 거 맥도날드 처음인 것 같은데? 장수야지, 수수도.
좋은데? 갑자기 좋네?
보건소에서 이제 받을 건 다 받았어. 강화도에서 즐기는 스타벅스. 나도 오늘 좀 쳐봐도 돼?
오!
79일. 우리
뿅!
친구가 또 엄청 큰 선물 사줬어. 이거 하면 아인슈타인 될 건가 봐. 베이비 아인슈타인이야.
하여튼 이름은 참 잘 져. 내 새끼인데 어떻게 아인슈타인이 되나? 자, 닦았다.
아, 봐봐. 내가 어떻게.
아, 이거 꺼내면은 이거 못 넣어, 다시. 그냥 위에서 봐.
그러면 친구야, 너무 고맙고.
잘 쓸게.
이거, 아, 잠깐만!
아니야?
<laughs> 잘 쓸게.
뭐야, 같은 말이잖아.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다.
놔두세요.
아유, 고마워요, 진짜.
어, 뒷정리, 니네 건조기 있지?
건조 있어.
건조기 없으면 안 돼.
응, 건조 있어. 언니 근데 애기 세탁기 따로 샀어?
응. 아니.
너무 예뻐.
야, 왜?
잘 입을게.
근데 내복처럼 입혀가지고, 내복처럼.
그러니까 올해 입는 거잖아.
어, 어, 어.
이런 거 입혀놓으면 진짜 고급지겠다, 시골에서. <laughs> 이걸 왜 아직까지 갖고 있었니?
이거 왜 또 이거 봐. 아니, 몰랐지. 어디 짱 박혀 있는 거야. 이사하다 보니까. 이름이 저거야.
신생아 때부터 돼?
헝겊책. 어, 어, 어.
<laughs> 이런 것도 비싸더라고. 진짜 사고뭉치 남편 어쩌죠? 지금 10시가 넘었는데 임산부 보고 지금 자기 데리러 오라고 차를 타고 친구 만나러 놀러 갔다 왔는데 오다가 포트홀 밟아가지고 타이어 펑크 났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왠지 가지 말라고 컨디션도 좀 안 좋다는데 굳이 굳이 나가야겠다고 그렇게 떼를 쓰더니 사고를 쳤어요. 배부른 임산부가 지금 사고 친 남편 수습하러 데리러 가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말 좀 들으라고 제발 좀. 솔직히 말해서 조금 화도 나고 승질 나거든요. 태교를 위해서 참아야지. 어쩌겠어요. 제 남편인데 제가 책임져야죠.
아, 나 지금 포토를 밟고 나이 바퀴가 터졌어. 긴급 출동 부르고요. 아내 불러서 <laughs> 데리러 오라고 저죠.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사고뭉치라고 엄청 혼났어. 할 말이 없어요. 사고뭉치 맞아.
저기 뭔가 깜빡깜빡 레카차가 보이는데 저긴 것 같아. 말썽쟁이. 야, 이 말썽꾸러가. 아, 내가 진짜. 야, 우라통이 터져가지고. 저 웃는 웃음소리도 지금 얄미워.
이뻐해줘, 남편.
왜?
나 여기까지 나온 거 억울해. 청라를 안 나가려고 몸이 힘들어서 내가 뻗팅기고 있는데 지금 수수가 억지로 끌어내서 나와가지고 억울해서 안 되겠어. 맥도날드라도 먹고 가.
갑시다.
맥도날드 왔어요, 여러분. <laughs>
야, 너 되게 기분이 좋아 보인다, 근데? 느낌인가? 치즈버거 하나만 먹을게.
난 배토디. 나 안 가져왔다. 아무것도.
아, 내가 진짜 오늘만 한다. 진짜 오늘만.
오늘만이라니 당연히 해야지. 내가 여기까지 와서 수고비는 이 정도는 쓸 수 있잖아, 10,000원은. 지금 몸 지금 무거운 임산부가 남편 데리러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10,000원짜리도 투자를 못하겠다는 거야? 너무한데? 오랜만에 부글부글 거렸어. 내가 웬만해서 수수한테 부글부글 안 하거든?
맞아. 맛있게 먹어.
맛있겠다.
응.
<laughs> 기분이 좋아졌어, 수수야.
다행이야.
고마워, 나 이거 사줘서.
응. 고마워, 데리러 와줘서.
오랜만이다. 나 잠깐만, 나 임신하고 맥도날드 처음인 것 같은데? 콩다가 맥도날드의 맛을 보여줄겠네. <laughs> 맛있다. 이건 진짜 특히 맛있냐? 이건 사람 많다. 역시 도시는, 지금 강화는 완전 다 자.
응.
완전 꼼꼼해. 여기는 완전 지금 대낮이다. 아, 맛있었다. 주수야, 고마워.
응. 나도.
맛있다.
다행이야. 고마워, 데리러 와줘서 안 버리고.
버렸으면 상처받을 뻔했어?
상처받았지.
말썽꾸러기. 77일 29주. 오늘은 제가 철분제를 다 먹었어요. 보건소에서 받은 철분제 3통을 잘 다 먹어서 강화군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철분제 다 먹으면 계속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리필 받으러. 보건소에 갔다가 수수가 이제 운동을 이제 매일매일 좀 근처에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찾아보니까 장수마을이라고 헬스장이야. 마을 헬스장.
헬스장 이름이야? 뭐야, 그게?
헬스장 이름이야.
헬스장 이름 장수마을이야?
장수마을이야. <laughs> 내가
나 가면 안 되는데 아니야, 그런데?
장수야지 수수도.
나 장수마을 가도 되는 거야?
모르겠어. <laughs> 한번 가보자. 강화도를 싹 돌고 골프 연습장도 나도 100만 년 만에 한번 같이 가보자.
그래. 장수마을 여기 있다.
어디? 그래, 장수마다. <laughs> 그래, 저기. 체력 단련실, 동아리방.
되게 냄새도 우리 할머니 집 온 냄새 나지 않아?
와, 좋다. 머신도 이렇게 있고. 이런 거 다 하는 거야, 수수?
응.
여기서 하면 되겠다. 뜻밖의 발견.
어, 진짜로.
<laughs> 너무 좋다.
깜짝 놀랐네?
나도 PT 받고 애기 낳고 나서 여기서 하면 되겠네. 샤워실도 있어? 대박.
좋은데? 갑자기 좋네? 그러니까 기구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
<laughs> 아니, 그럼 여기서 이제 해?
어?
매일매일? 좋다, 여러분. 강화가 이렇게 좋아요. <laughs> 강화도로 오세요.
깜짝 놀랐네. 공짜잖아, 진짜.
호석이 많이 키워서 온다, 그지?
응.
여기야. 언제까지 받을 수 있어요?
5개월치, 5개월부터, 네, 5개월부터 드실 수 있잖아요.
아, 총 5개월이야? 네네.
나머지 5개월분 드시면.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어.
이게 철분제가 계속 받는 게 아니라 임신 5개월 이후부터 철분제를 먹는데, 그러니까 총 5개월치를
응. 응.
주는 거야.
응.
그러니까 난 3개월치를 미리 받아서 다 먹었고 이제 2개월치를 받은 거지.
음.
그럼 끝이네. 더 올 일 없네.
야,
이렇게 두 통 받았어.
잘했어.
보건소에서 이제 받을 건 다 받았어. 끝.
끝.
이제 그 강화군청에 전화해서 산후도우미랑 이런 지원이 어떻게 되는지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응. 응. 오케이. 다음 목적지로.
우리 연습장 청라로 가기 전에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로 가서 좀 픽업할까?
그래.
강화도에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 있어요. 하나. 자, 스타벅스 기프티콘이 있나 한번 검사 좀 하고. 치킨 쿠폰이 이렇게 많은데 쓸 수가 없어.
이렇게 슬퍼해.
저희 동네에는 교촌 BHC 이런 거 다 없거든요. 저희 동네에 있는 치킨집은 처갓집 양념통닭, 페리카나, 옛날 통닭.
페리카나.
네, 티백 있는데 5분 뒤에 제거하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너무 친절하셔.
강화도에서 즐기는 스타벅스.
춥네, 오늘 날씨가.
100만 년 만에 오는 연습장. 나도 오늘 좀 쳐봐도 돼?
어.
녹슬지 않았나 한번 그냥 가볍게.
네.
아, 오랜만에 오니까 시스템도 다 바뀌고 좋아졌네. 여기 샵 사장님 진짜 좋고 싸고 좋아요, 여기. 강추. 과장님 진짜 오랜만이에요.
어, 뭐야, 그렇게.
<laughs> 저 임신해가지고 아직 안 낳고.
아, 애 안 타고까지?
남편 올 때 놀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과장님.
안녕히 가세요.
잘 지내시고 또 뵐게요.
네, 들고세요.
네. 늘 설레는 이곳. 여기 진짜 좋죠. 드라이빙 레인지예요, 청라에 있는. 끝에가 안 막혀 있어.
계속 찍고 있네. 7만 원? 가볍다. 좋다. 오!
빨리 골프를 다녀오려면 여기 펼쳐서 지금 그걸 해야 돼. 이상이 없는지.
빨리 하면 돼? 우와.
예쁘다. 우리 바닥색이랑 똑같다.
월넛인데?
내가 일부러 이 색으로 해달라고 했어. 나 꺼내가가지고 무슨 흠집이라든지 이런 게 없는지. 됐어.
꼼꼼히 봐야 돼, 우리 콩돌이 거야. 대충대충 할라나?
와, 우리 바닥색이랑 진짜 어울린다, 그치?
응. 괜찮은 것 같아.
고급지다, 콩덕이 의자. 근데 이거 진짜 비싼 건 거 알지?
고마워, 잘 쓸게.
좋은 거 사줬어.
그러니까 이렇게
근데 이거는 진짜 뽕 뽑는데. 경이 지금도 너무 잘 살고 있어서 진짜 잘 산 거 중에 하나.
잠깐 이거 어떻게 했었지?
여기에 이제 연결할 수 있는 식탁 뭐 이런 거 경이가 다 저기에 줬거든, 부직포.
응. 응.
근데 이제 완전 신생아 때 우리가 밥 먹을 때 동안 이렇게 얹어놓을 수 있는 그냥 침대처럼 이런 게 있대.
응. 응.
그냥 새 거는 21만 원인데 중고에 되게 괜찮은 상태인 게 한 10만 원에 많이 올라.
응.
이거! 고민이야.
우와.
근데 이게 있으면 진짜 잘 쓴대. 우리가 밥 먹을 동안.
콜. 뭐
근데 이제 새 건 너무 부담스러워. 한 21만 원이고.
충분 써도 되잖아, 이거는. 뭐, 이거.
그래도 될 것 같아. 빨면 돼서. 중고가 11에서 12? 근데 이거는 고민 중이야. 분당 갔을 때 한번 살 수도 있어.
그래요. 좋아요. 오케이.
<laughs> 골프 잘 다녀와. <laughs> 아니 이거 되게 원래 비협조적인데 장난 아니다. 이 가식적인 웃음.
<laughs> 느껴졌어?
원래 완전 투덜거리면서 막 이러는데 갑자기 스토케 <laughs> 막 이러면서 갑자기 무슨.
아니.
오늘은 선물 들어온 고기를 굽는 날. aging을 하루 한 거야?
응.
이건 무슨 부위야? 부위인데?
토시살.
다르다.
생각보다 조금 다르지, 땀이.
맛있다. 매력있네. 이렇게 하루 숙성시키는 것도.
괜찮지?
와인 땡긴다. 와인이라고 생각하고 마시겠어.
알겠어. 맛있게 드시오.
콩닥이 콩닥거리고 있어 지금. 흥분했어. 얘 고기 좋아하는 것 같아.
우동이 신났어. 콩덕이 신난 게 아니라 우동이가 신났어.
너무 괜찮은데?
괜찮지?
근데 이게 그러니까 뭐가 달라지는 거야 이렇게 숙성하면 하루?
아, 소금을 뿌렸잖아.
응.
수분을 최대한 날려. 얘가 소금이 삼투압 때문에 그 고기 속에 침투하면서 날려버려.
응.
수분을 계속. 그래서 얘가 바짝 마르는 거야. 수분기가 없어져서. 그래서 그럼 이렇게 육즙이 뭐라 그래?
그럼 뭐가 좋아?
조금 더 고소해져. 고소한 맛이 세져. 뭐야 갑자기?
오리 트롤리. 오리 트롤리 구경할래?
아니 그 표정을 짓는데 내가 차마 안 된다고 말하면 안 될 것 같은 표정을 지으면서 그렇게 말하는.
트롤리를 하나 샀어요. 그냥 트롤리는 사기가 싫어. 귀여운 트롤리를 사고 싶었단 말이야, 난.
할맛이 옷 입고. 생각보다 안 귀여운데? 아, 반대로 돌려야 되는 건가? 설치 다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숙소 설치해줘야 돼, 밖에 나와서.
아, 밖에 나와서? 롤리 폴리 롤리 롤리.
<laughs> 오리 트롤리.
<laughs> 짱 귀엽다. 귀여운 거 인정.
<laughs> 귀여워?
진짜 귀엽다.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거.
설치 좀 빨리 해봐. 내가 입 달고 싶어서 얼마나.
입 갖고 와라.
그거 있어, 맨 밑에 칸에. 그거는 귀일걸, 귀?
아, 웃겨.
너무 귀엽지 않아, 우리 트롤리?
와, 대박 귀엽다 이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거 중국산이거든? 근데 귀여워. 이거 제대로 꽂은 거 맞아? 이거 그냥 빠지는데?
줘봐.
아, 그래 그래. 다른 소리 나야지. 근데 이제 옆에 귀도 붙여줘.
근데 인기 있을만하다 이거.
인기 없어. <laughs> 내가 겨우 찾은 거야. 이거 아무도 안 해.
아, 진짜?
아, 한 사람 진짜 극히 드물어.
귀여워.
나니까 하는 거야.
근데 굳이 귀가 귀가 아니라 날개네.
아, 날개야?
그래서 생각해, 우리 귀 있어?
<laughs>
아, 귀는 있겠지. 귀 보여?
아니, 옆에 있으니까 나는 귀인 줄 알았지.
날개네, 이렇게 날개.
아, 날개구나. 근데 이게 트롤리가 어쨌든 이거 하나 사놓으면 그냥 애기 장으로도 쓸 수 있잖아, 그냥 계속.
콩덕이 나중에 이제 엄마 나 왜 이딴 거 사줬어.
이게 솔직히 실용성은 모르겠어. 그냥 난 귀여워서 이거 볼 때마다 행복할 것 같아서 사는 거야.
됐어 그럼.
원래 트롤리를 안 사려고 했거든, 나. 뭐 그 정도 되네. 나름 퀄리티 있네.
오리셰프 뒤집어.
봐봐.
자, 트롤리 완성.
진짜.
해줘봐.
아 진짜 근데
괜찮네. 나름 부드럽게 열려. 난 빡빡하게 열릴 줄 알았는데.
다 이러고 들고 다니는 거지.
봐봐. 고정을 해봐.
전혀 우리 집과 어울리지 않아.
아, 이 콩덩이 방이니까 여기가 어울리잖아. 고정 좀 해줘 봐봐.
아니 그 의미 없어.
고정해줘.
그냥 이렇게 놔도 잘 안 굴러. 아 진짜로 굴러보면 알아.
어때요, 여러분? 트롤리? <laughs> 솔직히 일반적이진 않다. 수야 너무 마음에 들어.
다행이야.
아무튼 트롤리는 이제 구매를 했어요. 여기에 이제 그런 걸 넣는 거야, 진짜. 뭐 애기 그런 로션, 기저귀 뭐 이런 거 있지. 필요한 것들. 아, 이제 좀 애 있는 집 같다. 저 근데 취향 진짜 독특하죠. 아하, 귀여워.
콩이 진짜 짱 신난다.
짜잔, 위에 이렇게 꾸며놨어요. 헤헤, 귀여워.